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우리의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순절입니다. 하나님, 죄에서 벗어나 성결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결된 삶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 안에 거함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옵시고 사순절을 통해 주님의 희생과 사랑을 깊이 깨닫는 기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예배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드릴 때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귀한 은혜와 평강의 역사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주님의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잠언 십팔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오늘은 잠언 십팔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 사람을 살리는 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아침 신문에 이런 내용을 보았습니다. 코로나십구 통합심리지원단 상담 현황이라는 자료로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일까지 총 백삼십육만 천사백삼 건의 상담에 대해서 쭉 분석한 자료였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확진자도 확진자 가족도 시설 격리자도 포함되어서 자가격리자 육십구만 천육십일 명, 일반인 육십삼만 육천십구 명, 그리고 코로나십구 대응 인력팀에서 백삼십칠 명, 이렇게 해서 그 심리지원단에 전화를 하고 또 상담을 하면서 도움을 받은 사람들, 그들의 내용을 기사화한 것이었습니다.
코로나 우울을 겪는 이웃들을 보면 학생들의 우울함은 학년이 끝나가도 친구 없이 외톨이로 지내는 상황에 있는 학생들, 보호자가 없어서 온라인 수업 참여가 어려운 초등생, 집에 있는 시간이 늘면서 가족과 갈등을 빚는 중고교생, 역대급 고용 한파에 취업 스트레스를 겪는 대학생, 노인들은 시설 문 닫고 온라인 소통 익숙치 않아 고립감 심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르신들이 가서 모임을 할 수 있는 것이 이제는 다 막혀 있기 때문에 고립감이 심화되고 고령자 치명률이 높은 탓에 코로나십구 감염 불안감이 가장 커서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 참 외롭고 힘든 그런 시기를 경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 부모의 경우에는 등원과 등교 중지로 반복되면서 가사와 육아 또 자녀 교육을 병행하는 주부가 계속 늘어남으로 인해서 그것으로 오는 어려움이 있었고, 돌봄 공백으로 인해서 휴가 사용과 또 그런 것으로 인한 갈등, 퇴사를 고민하는 워킹맘, 또 재택근무와 또 육아가 겹치면서 자녀와 갈등하는 회사원 부모 등 참 어려운 시기를 또 경험하고 있었고요. 실직자들은 코로나 불황 및 폐업에 생계가 막막한 자영업자, 일감이 없지만 정부 지원금조차 못 받는 특수 고용 프리랜서들, 또 아르바이트 구하기도 하늘의 별 따기인 청년들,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께서는 항균 필름 탓에 엘리베이터 버튼도 누르기 힘든 시각장애인들의 어려움이 있었고, 외출 제한 등으로 극도의 불안감을 느끼는 발달장애인들의 사례가 있었고요. 갑갑한 가정생활 장기화로 폭력성을 보이는 자폐성 장애인들의 또 어려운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상담이 전보다 많이 늘어서 우리의 마음, 우리를 지치게 하고 또 거의 기사에 보면 개인적으로 이름은 밝히지 않지만 이런저런 경험들 속에서 힘들어하는 분들의 많은 내용이 기사화된 내용을 보았습니다. 이런 내용을 보면서 어려워하는 분들이 전화와 또 심리 상담을 통해서 조금씩 지원을 받고 또 기운을 내고 힘을 내는 모습을 보면 말은 굉장히 우리 가운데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상담을 통해서, 대화를 통해서 또 나와 같은 고통을 갖고 있는 분들과 함께 의견을 공유함으로 인해서 조금씩 차츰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듯 우리에게 있어서 이 말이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코로나 블루라는 것 때문에 지칠 수도 있지만 곁에서 응원해주는 메시지와 말 때문에 힘을 얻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말의 힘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 한마디에 힘을 얻기도 하고 삶이 무너져 내리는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심지어 누군가의 말 한마디로 인해 삶을 포기하게 되는 안타까운 일도 우리 주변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도서 가운데 이런 내용이 주제인 책이 있었습니다. 말이 달라지면 우리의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라는 거죠. 언어 생활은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른 언어 생활이 우리 삶에 커다란 영향을 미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는 바른 언어 사용으로 인해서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고 또 나 자신도 축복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기 마음을 잘 가꾸게 될 때에 바른 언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이고 삶이며 사상이고 그 자신이 됩니다. 그러므로 말이 만들어지는 마음의 창고가 깨끗할 때 우리의 언어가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마음의 성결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죄를 가까이 했다면 회개하여 하나님의 성결함을 지켜내야 합니다. 마음의 성결함을 지켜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성결하여지면 우리는 칭찬과 격려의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칭찬과 격려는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파괴하는 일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세워주고 받들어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서 축복의 말로 누군가를 치유하고 살리는 힘을 발휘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마음의 성결함을 지켜내고 사랑과 축복의 말로 타인을 치유하고 살리는 힘을 발휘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바꾸고 싶다면 말을 바꿔야 합니다. 좋은 말은 좋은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아름다운 말로 세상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고 자신도 축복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묵상하면 사람은 말 한마디 잘해서 만족을 얻는 일이 얼마든지 있다. 우리가 뭐라 그러죠? 말 한마디가 천냥빚도 갚는다고 하잖아요. 또 혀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혀를 놀리기 좋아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 대가를 받는다. 예. 말을 잘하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그러나 혀를 놀리기를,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면 반드시 그것에 대한 열매, 대가를 받게 된다라는 거죠. 좋은 말로 하면 좋은 것에 대한 열매를 받게 되는 것이고, 나쁜 말을 하면 나쁜 것에 대한 열매를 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말이 많으면 실수를 하게 되는 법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말의 힘은 대단한 위력을 발휘하기도 하기 때문에 실수가 아니라 격려와 축복의 말로 일어설 수 있게도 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이 말의 힘입니다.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 다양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칼이라는 존재, 칼이라는 것은 어느 사람의 손에 쓰임 받느냐, 또 숙련 정도에 따라서 그 칼이 정말 아름다운 조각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기도 하고, 맛있는 음식을 예술적으로 또 승화시키기도 하고, 그러나 그것이 잘못되어졌을 땐 손가락이 다친다거나 많은 사람들에게 불편한 무력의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 다양한 결과가 나타납니다. 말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을 예쁘게 또 곱게 좋게 축복하면서 하는 말과 또 상대방을 비하하고 비난하고 저주하는 말, 어떤 결과가 나타나겠습니까? 불보듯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타인을 저주할 때 그 저주의 말을 듣는 우리 귀는 다시 우리 마음에 그 저주를 쌓고 있다는 사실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타인을 축복하며 좋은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타인을 축복하면 축복의 말이 내 귀에 들리고 그 내 귀에 들린 그 말이 나에게 축복의 열매를 만들어낼 줄 믿습니다. 우리가 타인을 축복하고 사람을 살리는 말을 많이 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욱더 높이 사용하시고 복되게 하시며 놀라운 은혜로 지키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축복합니다. 오늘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을 통하여서 살리는 역사를 하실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는데 힘쓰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의 권세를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세우고 축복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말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찬양하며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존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말을 하기를 원하오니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지혜의 말을 하고 싶사오니 저희들에게 성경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사 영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말들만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시며 복주시는 그 귀한 증거들이 오늘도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우리는 축복하는 말, 사람을 살리는 말, 그 말을 많이 하면서 하나님께 더 많은 영광 돌리고 주변에 많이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힘과 용기를 돋구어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돌아오는 주일 예배도 대면 예배입니다. 저희가 참석 인원 이십 퍼센트 내로 예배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처럼 우리가 오셔서 예배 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주중에 또 코로나십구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자신의 건강관리를 잘 체크하셔서 모두가 강건함 속에 한 주간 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입원 중에 계신 유대동 권사님을 기억해 주셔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아침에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시며 강건케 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노인성 질환, 또 암과 안질환, 고관절 디스크 협착 등 우리를 어렵게 하는 많은 질병들 속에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며 강건케 하시기를 원합니다. 면역력의 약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겪게 되는 여러 가지 또 질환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강건케 하시고 또 정신적인 건강에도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우리가 다른 증세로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용기와 능력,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증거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할 때 사업장마다 복된 은혜가 역사될 줄 믿습니다. 구보 공영, 헤어플래너, 송파비오 부동산, 홍참치, 마사이워킹 이수점, 린필라테스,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는 기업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믿음 안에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다시 만나는 시간까지 늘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